1. 소련 지도부의 오판과 내분, 아민 제거가 전쟁의 발단. 소련의 아프간 침공은 통일된 전략적 판단이 아닌 공산당 정치국 내부의 갈등과 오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외무상 그로미코와 수상 코시긴은 군사 개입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신중론을 펼쳤지만 KGB 의장 안드로포프와 국방상 우스티노프는 아민 정권이 반소 노선을 택할 수 있다는 위협에 주목하며 강경 개입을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아민이 같은 파벌의 경쟁자 타라키를 제거하고 집권하자 그를 불신하게 되었고, 이란 혁명 이후 이슬람 세력의 부상을 경계하며 아민 정권이 서방의 교두보가 될 것을 우려했습니다. 결국 안드로포프를 중심으로 한 KGB 라인의 주장이 관철되었고, 소련군은 아민 제거를 주목표로 삼아 침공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글쓴이의 분석대로 아민은 실제로는 소련의 지원을 원했고 스페츠나츠의 공격을 받을 때까지도 소련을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소련 지도부가 아프간 내부 정세를 얼마나 오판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2. 군사적 문화적 특성 무시 민족 해방 명분을 주다. 소련은 군사적으로도 아프간의 현실을 간과했습니다. 참모총장 오가르코프를 비롯한 군 수뇌부는 험준한 산악 지형에서 소규모 병력으로는 전쟁을 이길 수 없다고 경고했지만 정치국의 오판이 더 컸습니다. 34개월 안에 전쟁이 끝날 것이라는 낙관적인 예측과 달리 아프가니스탄은 소련군에게 베트남과 같은 지옥이 되었습니다. 더욱 치명적인 실패는 아프가니스탄의 이슬람 문화와 민족주의를 무시한 점입니다. 소련이 아민을 제거하고 친소 정권인 카르말을 옹립하자 아프간인들은 이를 외세가 세운 꼭두각시 정권으로 인식했습니다. 소련의 침공은 이슬람 세계에서 이교도에 맞선 성전이자 민족 해방이라는 강력한 대의명분을 무자헤딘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이로써 내부 권력 투쟁에 불과했던 갈등이 소련과의 전쟁으로 확대되며 무자헤딘의 세력은 급속도로 커졌습니다. 3. 국제적 역풍과 막대한 피해. 소련의 침공은 미국에게 절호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브레진스키 안보보좌관의 주도 하에 미국은 무자헤딘에게 스팅어 미사일을 비롯한 막대한 군사적, 재정적 지원을 쏟아부어 소련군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심지어 중국까지 무자헤딘에게 무기를 지원하며 소련을 견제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련은 1989년 철수할 때까지 1만 5천 명이 넘는 병사를 잃었고 전쟁에 쏟아부은 막대한 군비는 이미 약해져 있던 소련 경제를 파탄시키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소련은 아프간의 복잡한 현실을 무시하고 단순히 아민 제거라는 정치적 목적만을 위해 전쟁을 시작했지만 그 결과는 제국을 붕괴로 이끄는 치명적인 실패였습니다. 미국이 훗날 아프가니스탄에서 겪게 될 실패는 소련의 실패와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